안녕하세요. 수학원연대 친구들, 피타고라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꺾은선 그래프 쪽을 알아볼 때 여러 가지 그래프 쪽도 나옵니다. 이 여러 가지 그래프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우리가 과연 꺾은선 그래프 쪽에서 알아야 되는 것도 있지만 막대 그래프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꺾은선 그래프의 내용을 어떻게 알 거냐 해서 100년간의 날씨의 변화. 그렇죠. 이렇게 길게 연속적으로 뭔가를 나타낼 때 우리가 쓰는 것이 바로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정말로, 아, 이것이 정말로 꺾은선 그래프군요. 그렇죠? 우리가 조금 봤을 때랑은 정말 차이가 많이 나죠. 그렇죠? 네. 자, 그렇다면 과연 여러 가지 그래프에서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 막대 그래프와 꺾은선 그래프의 특징을 비교한 것. 아, 시험에도 아주 잘 나오고요. 또 그래프 종류 중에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막대 그래프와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막대 그래프는 각 부분의 상대적인 크기를 비교 가능해 편리합니다 라고 써 있고요. 꺾은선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연속적인 변화 파악이 편리합니다 라고 나왔습니다. 네, 서로 특징이 다르다는 겁니다. 꺾은 선은 연속적인 변화를 말하는 거지만 막대 그래프는 상대적인 크기를 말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수치의 크기를 정확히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랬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꺾은선 그래프는 증감의 변화를 알기 쉽습니다 그랬어요. 증감이라는 건 커지고 작아지고 하는 이 변화를 쉽게 알아낼 수 있더라. 세 번째는 전체 분포 상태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라는 특징이 있고요. 꺾은선 그래프는 부분 상호 간의 비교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 점과 점 사이에 얼마만큼 변화가 있는지, 시간대별로 어떤 변화가 있는지 그런 상호 간의 비교가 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디서 쓰느냐? 자, 막대 그래프는 만약에 학생 턱걸이 횟수, 그죠? 턱걸이를 계속 하진 않죠. 그러니까 계속 하긴 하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세죠, 우리가. 딱딱 끊어 세질 때, 그럴 때 막대 그래프가 편하다. 도시별 인구수, 또 회사별 자동차 생산량 이런 거 알아볼 때는 막대 그래프가 더 편리합니다. 자, 꺾은선 그래프는 어느 때 쓰느냐? 월별 식물의 키의 변화. 식물이 키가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10cm 다 커지고 또 10cm 커지고 이러지 않죠, 그죠? 쭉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속적인 그런 변화를 알 수 있어요.
시간별 체온의 변화, 연도별 키의 변화. 아, 이렇게 연속적으로 알아야 하는 것이 있을 때, 그러한 내용이 있을 때는 꺾은선 그래프, 어떤 횟수나 인구수, 생산량처럼 탁탁 떨어지는 것들은 막대 그래프로 알아보는 것이 더 편리하구나. 그러니까 어느 것이 더 좋아요라는 개념은 아니에요. 그렇죠? 어느 것이 더 사용하기가 편리할 거야라는 개념으로 알아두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네요. 자, 그렇다면 정리하기로 떠나보겠습니다. 정리하기에 도착하셨습니다. 자, 우리 꼭 한 가지만 알고 가자고요. 막대 그래프는 각 항목의 많고 적음을 한눈에 알 수 있어요. 또 중간값을 예상하기 어렵습니다라는 거고요. 또 꺾은선 그래프는 시간에 따른 변화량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계속 강조했어요. 그 다음 중간의 값을 예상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다는 거. 네, 두 가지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풀이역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문제풀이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자, 다음은 어떤 그래프로 그리면 좋을까요? 그래서요. 자, 첫 번째, 어느 학교의 신입생 수의 변화. 그렇죠? 자, 요거는 꺾은선 그래프. 네, 꺾은선 그래프. 다음, 자, 세계 각 나라의 인구. 그렇죠? 요건 막대 그래프가 더 좋겠군요. 막대 그래프. 자, 성아의 몸무게 변화. 몸무게 변화. 그렇죠? 꺾은선 그래프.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다음, 자, 다음 중 꺾은선 그래프로 나타내면 더 좋은 것에 동그라미 표, 그렇지 않은 것에 X표 해보세요. 그랬어요. 자, 첫 번째, 우리 학교 학생들이 좋아하는 인형의 종류. 자, 종류는 많겠지만 꺾은선 그래프는 더 좋은 것이 아닙니다. 자, 서울시의 월별 수돗물 사용량의 변화. 네, 이런 거는 꺾은선 그래프로 그려주면 더 좋겠죠. 아, 그러니까 막대 그래프와 꺾은선 그래프의 특징, 그 다음에 어느 곳에 사용하면 좋은지, 연속적인 변화는 꺾은선 그래프가 좋고, 그죠? 그 다음에 인구수라던가 뭐 우리 반 학생수라던가 이렇게 딱딱 끊어지는 것은 막대 그래프가 더 편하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